이 영상은 지구의 복사 평형을 다루고 있습니다. 지구의 복사 평형은 지구가 태양으로부터 받는 태양 복사 에너지, 파란색 화살표로 되어 있습니다. 대기와 구름이 우주와 지표로 방출하는 에너지, 빨간색 화살표로 되어 있습니다. 지표에서 대기와 우주 공간으로 방출하는 에너지, 노란색 화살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영역으로 나눠서 분석하면 됩니다. 그리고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는 파장이 짧은 단파 복사로 가시광선 영역이며, 지구에서 방출하는 에너지는 파장이 긴 장파 복사로 적외선 영역입니다. 먼저 파란색 화살표를 살펴보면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 복사 에너지를 백으로 할 때 구름과 지표면으로부터 반사되어 우주로 되돌아가는 에너지는 삼십입니다. 나머지 칠십 중에 십구는 대기에 흡수되고 사는 구름에 흡수되고 사십칠은 지표면으로 흡수됩니다. 즉 태양 복사 에너지 백에서 삼십은 우주 공간으로 튕겨나가고 칠십만 지구에 흡수되는 것입니다. 이제 대기와 구름이 방출하는 에너지인 빨간색 화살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대기와 구름은 태양과 지표면으로부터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 중 대기가 십구, 구름이 사를 흡수합니다. 그리고 지표면에서 복사 형태로 방출되는 에너지 백사, 수문열, 상태 변화 시 방출하는 열을 의미하며 물이 얼음, 수증기가 물로 상태 변화할 때 방출하는 열입니다. 이렇게 수문열 형태로 방출하는 에너지 이십사, 대류와 전도로 방출하는 에너지 오입니다. 그러므로 대기와 구름이 받는 전체 에너지 양은 십구 더하기 사 더하기 이십사 더하기 오 더하기 백사 해서 총 백오십육입니다. 빨간색 화살표를 보면 대기에서 지표면으로 구십팔, 우주로 사십구, 구름에서 우주로 구를 방출하므로 대기와 구름이 방출하는 전체 에너지 양은 사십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십팔, 백오십육입니다. 대기와 구름은 받은 에너지를 전부 방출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지표면이 방출하는 에너지인 노란색 화살표를 보겠습니다. 지표면은 수문열 형태로 이십사, 대류와 전도 형태로 오, 복사 형태로 백십육을 방출합니다. 그러므로 지표면이 방출하는 총 에너지는 이십사 더하기 오 더하기 백십육, 백사십오입니다. 지표면은 태양과 대기로부터 에너지를 받는데 그 양이 사십칠 더하기 구십팔, 백사십오입니다. 결국 지표면도 받은 에너지를 전부 방출하게 됩니다. 지표면에서 복사평형이 이루어지고 구름을 포함한 대기에서도 복사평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구 전체로 볼까요? 지구는 대기에서 사십구, 구름에서 구, 지표면에서 십이, 총 사십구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이, 칠십을 우주공간으로 방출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태양 복사 에너지 백에서 삼십은 우주공간으로 튕겨나가고 칠십이 지구로 들어왔었죠.
지구 전체로 보면 칠십을 받고 칠십을 방출하는 것이 됩니다. 역시 복사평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가 받은 태양 복사 에너지를 그대로 방출하게 되어 지구의 연평균 기온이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엔 지구온난화로 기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빠뜨리면 안 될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표면에서 숨은 열, 전도와 대류, 복사에 의해 방출되어 대기에 흡수된 에너지가 있었죠. 대기에 흡수되었다가 지표면으로 구십팔만큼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지표면 입장에서는 자신이 방출한 에너지가 다시 되돌아온 것입니다. 그러면 지표면은 어떻게 될까요? 지표면이 방출하는 에너지는 적외선이고 적외선은 뜨겁습니다. 결국 지표면으로 열이 되돌아온 것이기 때문에 지표면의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이 누구나 알고 있는 온실효과입니다. 온실효과는 대기가 지표면에서 오는 에너지를 흡수했다가 다시 지표면으로 되돌려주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를 온실기체라고 하고 수증기 이산화탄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온실효과에 의한 지구온난화를 해결하기 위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이 이 때문입니다. 지구는 태양복사 에너지를 받아서 받은 만큼 적외선 형태로 다시 방출하게 되는 복사평형 상태에 있습니다. 대기에 의한 온실효과에 의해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의 복사평형 강의의 물쌤이었습니다.